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늘은 아가씨, 동련, 정일품, 또 무명중투, 입변서반, 입변백서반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아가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그렇게 크지는 않아도요, 배양이 땡글땡글하게 된 아가씨입니다. 촉수는 세 촉이나 되고요. 어, 나름 아주 깔끔하게 뭐 전체적으로 배양은 잘 됐습니다. 근데 뒤쪽에 에, 한 잎장에 상처가 있어요. 어, 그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난초 뿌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뭐 가닥수도 꽤 되고요. 전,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뿌리는 요렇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요렇게 아주 잘 올라왔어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를. 난초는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한데요. 아, 참. 뭐, 목에 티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그렇습니다. 여기가 요렇게 상처가 있어요. 하나가. 예, 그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난초를 한번 가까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뭐 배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중배부는 모습들이 아가씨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신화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데 신화 입장이 다섯 장이나 돼요. 그래서 뭐 나무랄 데 없는 아주 배양이 배양하기 좋은, 예, 그런 조건의 아가씨입니다. 요 아가씨는요, 세축이고요. 에, 십이 점 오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구십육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두 축의 동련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벌브도 하나 있고요. 뿌리가 너무 좋고요. 또 신화 쪽에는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왔고요. 그래서 예, 뭐 번식하기는 이렇게 난초를 갖다가 배양하고 번식하기는 참 좋은 종자입니다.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벌브 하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구촉이에요. 구촉에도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구촉에도 무늬가 있고요. 요게 이제 요게 신화촉인데 신화촉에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어와 있죠. 네, 무늬가 아주 잘 들어와 있습니다. 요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렇습니다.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확대를 할게요.
자, 요렇습니다. 무늬는 신화 쪽이 기가 막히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들어와, 기가 막히게 들어와 있죠. 예, 뭐 나무랄 데 없는 그런 동련 종자목입니다. 요 동련은요, 구촉에 벌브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뭐 한 칠에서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됩니다. 영 점 팔쯤 되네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정일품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정일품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구촉은 조금 부실해요. 구촉 이제 세 촉 중에서 한쪽은 조금 부실하고, 두 촉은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하고 벌브를 하나, 이제 저 자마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신화 쪽은 아주 화려하게 올라와 가지고, 예, 이제 모양을 갖춰가는 그런 난초입니다. 너무나 뭐 태양초니까 땡글땡글하게 키워진 난초예요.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괜찮다고 보는데요. 구촉 쪽에 뿌리가 거의 없어요. 하나는 없어요. 그래서 예, 요거는 구촉은 그냥 희생타로 날려야 됩니다. 모양도 뭐 조금 그렇고 그래요. 근데 신화 쪽은 아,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왔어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를. 난초가 요렇거든요. 두 촉은 아주 괜찮아요. 두 촉은 괜찮고 신화 쪽은 엄청 화려하게 들어왔고요. 그 구촉 쪽은 요 상처가 있고 뿌리가 부실해서 뿌리가 두 개인가 있거든요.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어요. 그래서 뭐 죽지는 않겠지만 그 뒤쪽이 뿌리가 뭐, 뭐 고사한다거나 그러진 않겠지만은 요거는 세력을 받는데 희생타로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두 촉, 두 번째 촉에요, 신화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붙어가지고 올라오고 있어요. 뭐 가을 되면 한 네 촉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요 정일품은요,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에 영 점 팔입니다. 아주 땡글땡글하게 키워졌고 색감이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는 난초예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벌브가 하나 있고 이제 구촉이 있었고 신화 쪽이 한마디로 말하면 짱입니다. 짱. 기가 막히게 올라왔어요. 신화 쪽이. 신화 쪽을 뭐 구입을 하시라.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신화촉이 좋아가지고 다음 때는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올 것 같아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죠. 여기 이제 구촉이 이렇게 있는데 구촉보다는 신화를 보세요. 아주 신화가 기가 막히게 올라왔어요. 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올라왔죠. 아주 멋지게 올라왔어요. 아주 비폭도 굉장히 넓어졌고요. 잎장수 다섯 장쯤 되고요. 예, 요 중투는요, 무명중투는 두 촉에 벌브가 하나 있고요. 에, 사이즈는 이제 신화 쪽을 기준으로 쟀습니다.
에, 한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정도 됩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사실 에라닌 난실을 갔는데 똑같은 품종이, 거의 비슷한 품종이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잎은 입변이고요. 어, 거의 백색에 가까운 백서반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백서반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아주 색감도 좋고요. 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어, 그래서 종자를 하시려고 하시라고 가지고 온 겁니다. 자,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굉장히 좀 좋고요. 근데 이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구촉에 좀 뭐라 그럴까, 구축에 벌브가 하나 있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키우는데 조금 뭐 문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요. 근데 신화가 너무 잘 올라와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뭐 뿌리도 괜찮고 신화도 난초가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좋죠. 잎이 까랑까랑하거든요. 잎이. 예, 아주 좋은 종자의 난초입니다. 요 입변 서반은요, 한쪽에 벌브가 하나 있고요. 뿌리는 아주 튼튼해요. 사이즈는 팔 점 오에 영 점 칠쯤 됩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예, 여섯 번째 마지막 난초도 같은 품종입니다. <clears throat> 같은 품종인데 요게요, 이 끝으로 녹이 있어요. 백서반인데 녹이 있어가지고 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잎 끝으로 녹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색감은 아주 아주 순백에 아주 뛰어난 난초입니다. 자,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고요. 그 다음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요래 이 끝에요. 이렇게 서 있는 모습도 이쁘지만 이 끝에 이렇게 녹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탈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녹이 다 들어가 있죠. 이렇게. 아주 뭐 난초는 이뻐요. 난초는 이쁘고 품종은 아주 뛰어납니다. 요 이쁜 백서반은요, 한쪽에 벌브가 있고요. 팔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팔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사실 오늘은 뭐 아가씨를 제외하고는 아주 저렴한 난초들을 쉽게 갖다가 키울 수 있는 종자목 위주로 오늘은 소개를 드렸습니다. 뭐 종자목이지만 뿌리 상태는 최상입니다. 요즘이 또 여름이고 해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게 뿌리하고 목대입니다. 목대가 쭉 늘어났다든가 아니면 뿌리가 좀 부실하다든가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열애를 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한번 보시고 뭐 마음에 드시는 난초 있으면 언제든지 뭐 시간에 구애 없이 때와 장소와 장소에 구애 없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소운난 유튜브 한 번씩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